함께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부를 찬송가는 259장입니다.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창세기 27장 41절에서 우리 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예. 창세기 27장 41절에서 28장 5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들 딸 중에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아멘. 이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한다는 그 말을 들었습니다. 리브가가 에서의 노가 풀릴 때까지 외삼촌 라반에게 피신하라 라고 말을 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 주제와 27장과 28장의 이 관통하는 주제가 바로 복입니다. 이 복 때문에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복이 과연 무엇인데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할까? 오늘 27장에 나온 두 가지의 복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복은 바로 풀림의 복입니다. 41절에 보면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겠다 라고 하는 그 에서의 말이 나오면서 리브가가 야곱으로 피신을 시킵니다. 그래서 44절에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다시 돌아와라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삭이 야곱에게 비는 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풀림의 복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큰 어려움을 갖게 되고 또 관계적인 실수로 인하여서 무엇인가 실타래처럼 막 묶여서 풀리지 않는 그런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상심하게 되고 상담도 받아보고 중재자를 사용해서 그런 얽혀진 관계를 풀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부모의 관계도 있고요. 그리고 형제 간의 관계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타래처럼 풀릴 수 없는 이 얽힌 실타래를 푸는 것만큼 그렇게 어려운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풀림의 복을 놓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가 화가 풀리고, 화가 풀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 관계가 풀리고, 그렇게 사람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풀림의 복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 풀림의 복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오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복입니다. 만남의 복. 결혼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때이죠. 그러나 결혼을 해야 합니다. 이런 점은 지금이나 오늘 성경에 나온 이 고대 시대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가면서까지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고 야곱아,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로 삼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단순히 그의 짝을 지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오늘 48장 3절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여러 족속으로 이루게 하신다. 이것이 신앙인으로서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이 만남의 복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지요.
당시로서 생육과 번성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만큼 생존 자체가 힘든 때였기 때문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과 현대시대의 이런 동일한 말씀을 대입해 보면 여러분, 신앙의 생존을 놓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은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병이 들었을 때는 여러 가지 의료 기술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이전보다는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생존은 매우 어려운 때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자녀에게 신실한 믿음의 배우자가 되도록, 사업 중에 만나는 진실한 사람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조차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되어서 연합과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의 일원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만남의 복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그 신앙의 씨앗이 메마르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씨앗은요, 성경에서 30배, 60배, 100배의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만남의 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삭과 리브가가 야곱과 에서의 일들로 말미암아 참으로 많은 힘듦이 있었지만 하나님 그들에게 풀림의 복과 만남의 복을 선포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시간에 따라가서 그런 어려움들이 자동적으로 풀릴 것이다 라고 하는 세상의 이치로서가 아니라 기도하고 구하고 그런 허락한 지혜들을 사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관계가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